汉语入门 중국어 입문입니다. 여행 중국어 두 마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고 그대로 따라 읽어보십시오. 服务员，再来两瓶啤酒。服务员，再来两瓶啤酒。服务员, 웨이터, 점원, 판매원, 이렇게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服务员이라고 그럽니다. 再来两瓶啤酒，再来两瓶啤酒. 이 来자는 가져오라, 달라, 뭐 여러 가지 그 동사 대신 쓸 수가 있습니다. 两瓶啤酒, 맥주 두 병 더 주세요 하는 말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服务员，再来两瓶啤酒. 웨이터, 저 맥주 두 병 더 주세요 하는 말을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누가 옆에서 뭘 토산품 가게에서 샀습니다. 나도 하나 살래 이럴 때 我也来一个,我也来一个, 来자를 이렇게 쓰면 돼요. 상대방이 뭘 먹었습니다. 하나 더 먹어라. 再来一个,再来一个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동사 대신 来를 쓰는 겁니다. 再加一点开水好不好？再加一点开水好不好？ 이 중국 음식점에 가면은 이제 주전자, 조그만 주전자에 이제 차를 넣어서 줍니다. 물론 돈을 주고 사는 수도 있고 한데요. 그 차잎, 차예를 주전자에다 넣고 한 85도 전후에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어서 잠깐 놔두면 차가 우러나지요. 이제 그 차를 이제 마시게 되는데, 그 차잎을 넣게 되면은 뭐 적어도 너댓 번은 마셔야 합니다. 그죠? 또 우려내고 또 우려내고 하죠. 차 다 마셨을 때 웨이터 보고 저 도움을 조금 더 갖다 주세요. 도움을 좀 여기다 더 더해 주세요 하는 말을 할 때 再加一点开水好不好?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再는 더, 加一点开水, 加란 말은 더하다 그런 말이죠. 开水라고 하는 것이 끓은 물, 펄펄 끓은 물을 开水라고 그럽니다. 一点은 좀. 자, 도움을 조금 더 넣어줄래요? 도움을 조금 더 여기다 더해줄래요?
그냥 再加一点开水 하면은 물 좀 더, 물 조금 더 넣어요 하는 말로 명령조가 될 수 있는데 말을 좀 부드럽게 공손하게 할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형태로 好不好 좋아요, 나빠요 막 이런 말을 붙여서 말을 부드럽게 합니다. 再加一点开水好不好? 자, 말로 도움을 더 좀 달라고 할 때도 있고요. 그 주전자 뚜껑을 살짝 들어서 옆으로 이렇게 뚜껑을 꽉 닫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워놓으면은 역시 도움을 좀 더해라 하는 말이 됩니다. 예, 종업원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걸 보고는 와서 도움을 더 넣어주기도 합니다. 자, 뜻을 아셨으니까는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보세요. 服务员，再来两瓶啤酒。服务员，再来两瓶啤酒。再加一点开水好不好？再加一点开水好不好？ 발음 기호를 보고 정확하게 읽을 수 있도록 돼야 합니다. 服务员，服务员，再来两瓶啤酒，再来两瓶啤酒，再加一点开水，好不好？再加一点开水，好不好？ 자, 再来 다시 와 하는 말도 될 수 있죠. 내일 다시 오세요. 明天再来.明天再来吧. 吧자 명령할 때, 권고할 때, 추측할 때, 동의 구할 때 붙이는 이 吧자를 붙여서 明天再来吧 하면 내일 다시 오세요 하는 말이 됩니다. 啤酒 맥주를 啤酒。有没有啤酒? 맥주 있어요, 없어요? 来一瓶啤酒，来一瓶啤酒, 맥주 한 병 주세요. 할 때 来一瓶啤酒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온다는 말을 来라고 그랬었죠. 옵니까? 한번 해보세요. 来吗? 네. 마자가 붙으면 의문이 됩니다. 来吗? 옵니까? 왔습니다. 来了,来了. 왔습니까? 来了吗?来了吗? 안 옵니다. 不来,不来. 안 옵니까? 不来吗?不来吗?
안 왔습니다. 没来,没来. 안 왔습니까? 没来吗?没来吗? 옵니까, 놉니까? 来不来? 옵니까, 놉니까? 来不来? 왔습니까? 안 왔습니까? 来没来?来没来? 이렇게 말을 만드십시오. 开水 하면 펄펄 끓는 물을 开水라고 그럽니다. 자, 열다, 문을 열다 하면 开门 이러면 되죠. 열다 할 때 开, 엽니까? 开吗? 열었습니다. 开了,开了. 열었습니까? 开了吗? 열지 않습니다. 不开. 열지 않습니까? 안 엽니까? 不开吗? 엽니까? 열지 않습니까? 开不开?开不开? 열지 않았다. 没开. 열지 않았습니까? 没开吗? 저는 열지 않았습니다. 我没开. 저도 열지 않았습니다. 我也没开.我也没开. 더하다, 보태다 하는 말을 加.加吗? 보탭니까? 보탰습니다. 加了. 보탰습니까? 加了吗? 보태지 않았습니다. 没加. 더하지 않았습니까? 보태지 않았습니까? 没加吗? 조금 보탰습니다. 加了一点.加了一点. 조금 보탰습니까? 加了一点吗?加了一点吗? 좋단 말은 好. 좋습니까? 好吗? 나쁩니다. 不好. 나쁩니까? 不好吗? 좋습니까? 나쁩니까? 好不好?好不好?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보십시오. 오늘 배운 것 두 마디 다시 한번 합니다. 服务员，再来两瓶啤酒。服务员，再来两瓶啤酒。再加一点开水好不好？再加一点开水好不好？ 반복하시기 바랍니다.